우선 저희가 정말 다른 팀들에 비해서 일찍 모여서 휴가도 줄여가면서 연습했던 결과가 좀 좋은 시작으로, 서머 시즌 좋은 시작을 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기세를 이어가서 저희 좀 서머 시즌에 좀 마지막에 웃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첫 경기라 좀 긴장도 하고 떨렸는데, 저희 팀원들도 다 잘해줘서 경기가 좀 이겨서 엄청 좋아요.
리브 샌드박스가 저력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군다나 테디 선수도 새로 들어와서 전력 보강이 됐다고 판단을 해서요. 특별히 더 신경 쓴 건 좀 bottom tier 정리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써서 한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경기 내용이 좋았는데 그런 bottom tier 정리에서 시작된 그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솔직히 <laughs> 잘 모르겠고, 그냥 네?
어떤 걸 잘 모르시겠다는 거예요?
기대요? 기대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, 저희가 좀 폼 유지하면서 끌어올리고 이제 좀 뭐지? 상대적 강팀이라 해야 좀 강팀들이랑 경기를 하면서 느낌을 봐야 뭔가 감이 올 것 같아요, 전.
정확히 데이터가 없지만 이제 아직 많이 쌓이지 않아 데이터는 없지만 그 초반에 mid turn까지 써서 bottom dive하는 상황이 좀 줄어든 것 같다는 생각은 있습니다. 이유가 두 가지 정도 있었는데요. 두 가지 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, 저희 판단하에 밀리오의 파트너들이 조금 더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하고 데프트 선수가 그런 것들을 잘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렸습니다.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봇메타라는 게 이제 원딜만 중요하다기보다는 지금 챔피언으로 말씀드리면 밀리오랑 유미에서부터 시작된 이제 그 원딜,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는 value 원딜 챔들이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원딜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bottom meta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살았을 때는 위에서 그런 친구들을 잘 보조해 줄 수 있는 조합을 구성해야 되고, 그런 친구들이 없어지면 조금 더 다른 상체에서도 조금 더 다른 챔피언들이 나올 것 같아요. 사실 뽀삐 챔피언에 대해서는 이제 뽀삐의 W 스킬이 그 이동기가 있는 챔피언들을 카운터 치는 이제 특성이 있잖아요. 그래서 뭐 그 리브 샌드박스가 특정 상황에서 밴 픽 구도에서 bottom을 내릴 가능성도 생각을 하고 있었고, 뭐 bottom pick도 제한할 수 있는 카드 중에 이제 뽀삐가 가장 그 세주, 잭스, 제이스였는데 그 세 가지 챔피언들한테도 효과가 있고 결국 저희 딜러들 지키는데도 좋은 챔프라서 네, 그래서 이번 패치 준비하면서 쭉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네. 사실 뭐 준비가 어느 정도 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저희가 앞으로 대회에서 얼마나 좋은 결과를 내냐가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다가오는 그러니까 서머 시즌에 대한 자신감은 개인적으로는 있는 상태입니다. 이런 흐름이라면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.
자신감,
자신감도 괜찮고요. 뭐 의지나 뭐 이런 것도.
어, 자신감보다는 그냥 좀 이번 서머는 잘하고 싶은 의지도 크고 좀 스프링 때 좀 잘 못해서 이제 롤드컵 푼다 좀 적어서 예, 그 의지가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머 때는 자신감이 없더라도 예, <coughs> 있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모든 경기 임하겠습니다.
저 연습을 해봤지만 최근에 한 적은 없어서 뭐 그런 코멘트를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때 했을 때 느낀 점은 생각보다 경계가 된다라는 느낌을 뭐 예전에 스크림 할 때 받았고, 그래서 방심하지 않고 저희 준비했던 대로 최대한 잘 준비해서 이겨보겠습니다.
추가 질문 없으면 정리하겠습니다. 혹시 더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.
혹시 캐니언 선수도 DRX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이번에 DRX 멤버가 좀 바뀌었는데 저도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둘 다 신인들이라 좀 패기 넘치게 잘할 것 같아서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.